안녕하세요. 오늘은 엑셀에서 텍스트를 나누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나의 셀 안에 있는 텍스트를 나누는 방법입니다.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총 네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빠른 채우기를 이용해서 텍스트를 나누는 방법입니다. 여기 과일명과 가격이 하나의 셀 안에 나와 있는데요. 이걸 각각 과일명과 가격으로 나눠 보겠습니다. 과일명 부분에 과일명을 입력해 줍니다. 또는 여기서 복사를 해도 됩니다. 컨트롤 C를 눌러서 복사를 해주시고 과일명 부분에 컨트롤 V를 눌러서 복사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 상태에서 엔터키를 한번 눌러주시고요. 컨트롤 E 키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맥북에서도 영문으로 변경을 한 후에 컨트롤 E 키를 누르면 바로 작동이 되고요. 가격 부분에서도 한번 처음에만 입력해 주시고 엔터키를 누르고요. 컨트롤 E 키를 눌러주시면 바로 텍스트가 나눠집니다. 텍스트 나누기 방법 두 번째입니다. 여기 보시면 직원 아이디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직원 아이디를 알파벳, 숫자, 한글로 각각 나눠본다고 해보겠습니다. 이 경우에 텍스트를 나누면 바로 옆에 두 부분에 텍스트가 나눠지기 때문에 열 추가를 해줘야 되는데요. 우리가 C열에 커서를 두고요. 컨트롤, 쉬프트 더하기 기호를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창이 하나 뜨는데요. 여기서 열 전체를 눌러주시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컨트롤, 쉬프트 더하기 기호를 한번 더 눌러주시고요. 이번에도 열 전체를 선택해 주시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바로 열이 추가됩니다. 자, 이제 바로 텍스트를 나눠 볼게요. 직원 아이디 부분을 이렇게 전체 선택을 해주시고요. 데이터로 들어가 주시고요. 텍스트 나누기 글자가 있습니다. 이걸 클릭해 주세요. 그럼 이렇게 텍스트 마법사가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구분 기호로 분리됨 이 부분을 그대로 체크해 주시고요. 다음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구분 기호를 선택해 주셔야 되는데요. 구분 기호의 경우 여기서 텍스트에 나와 있는 구분 기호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만약 구분 기호가 없다면 여기서 공백을 선택해 주면 될 거고요. 슬래시가 구분 기호로 나와 있죠. 그래서 기타 부분에 체크를 해주시고 슬래시를 입력해 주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아래쪽에 미리 보기가 나오게 되고요. 다음 버튼을 눌러주시고 열 데이터 서식은 일반에 그대로 두면 되겠고요. 마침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아이디가 세 부분으로 나눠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텍스트를 나눠볼 수 있고요.
이번에는 함수를 이용해서 텍스트를 나누는 방법입니다. FIND 함수, LEFT 함수, RIGHT 함수를 이용해서 텍스트를 나누는 방법인데요. 여기 보시면 메일 주소가 나와 있고요. 여기서 우리가 아이디 앞부분만 따로 텍스트를 나눠본다고 해보겠습니다. 우선 는을 입력해 주시고요. FIND 함수를 입력해 줍니다. FIND 함수는 해당 텍스트에서 우리가 원하는 텍스트의 위치 숫자를 찾아내주는 함수입니다. 여기서 아이디 앞부분만 우리가 찾을 거기 때문에 골뱅이의 위치를 찾아서 일을 빼주면 이 앞부분의 위치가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우선 찾을 텍스트를 입력해 주는데요. 큰 따옴표를 입력해 주시고 찾을 텍스트인 골뱅이를 입력해 줍니다. 큰 따옴표를 한 번 더 닫아주시고요. 콤마를 입력하고 이 골뱅이가 들어가 있는 전체 셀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괄호를 닫고 엔터키를 누르면 육이 나오는데요. 이 말은 골뱅이가 이 왼쪽에서부터 여섯 번째 자리에 위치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더블 클릭을 다시 해주시고 FIND 함수 앞부분으로 갑니다. 이번에는 LEFT 함수를 입력해 줍니다. LEFT 함수는 왼쪽에서부터 우리가 찾으려는 텍스트의 위치까지 잘라내주는 함수입니다. 우선 첫 번째로 텍스트를 입력해줘야 되는데요. 비삼 셀에서 텍스트를 추출할 거기 때문에 비삼 셀을 선택해 주시고요. 콤마를 입력해 줍니다. 그리고 FIND 함수를 이용해서 시작 위치를 찾아내줬습니다. 근데 이 골뱅이 위치의 앞자리까지만 텍스트를 자를 거잖아요. 그래서 이 맨 뒷부분으로 커서를 두고요. 빼기 일을 해줍니다. 그리고 괄호를 닫고 엔터키를 누르면 이렇게 골뱅이 앞부분 아이디만 추출이 됩니다. 여기서 모서리 끝에 커서를 두고요. 검은색으로 바뀌면 더블 클릭을 해서 자동 채우기를 해주면 됩니다. 이번에는 이 골뱅이 뒷부분, 뒷부분에 있는 도메인명만 추출해 본다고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도 는을 입력하고 FIND 함수를 입력해줍니다. 이번에는 이 뒷부분을 자를 거죠. 그래서 일단은 골뱅이의 위치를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골뱅이를 큰 따옴표 안에 입력해 주시고요. 콤마를 입력하고 비삼 셀을 클릭해줍니다. 그리고 괄호를 닫고 엔터키를 누르면 골뱅이 위치가 나왔고요. 여기서 우리가 이번엔 오른쪽에서부터 텍스트를 자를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RIGHT 함수를 써줄 겁니다. FIND 함수 앞으로 가서 RIGHT 함수를 입력해 주시고요. 첫 번째로 텍스트를 추출할 셀을 선택해 주시고 콤마를 입력합니다. 이번에는 어떤 방식으로 텍스트를 나눌 거냐면요. 이 전체 텍스트 길이를 먼저 찾고 골뱅이 앞부분의 글자 수를 빼주면 이 뒷부분의 글자 수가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이 전체 글자 수를 먼저 찾아줘야 되는데요. LEN 함수를 이용해서 글자 수를 찾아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LEN 함수를 입력해 주시고 탭키를 눌러서 괄호를 열어주고요. 비삼 셀의 텍스트 글자 개수를 찾을 거니까 비삼 셀을 입력해 주시고 괄호 닫아주시고요. 여기서 빼기를 해줍니다. 이 전체에서 골뱅이까지의 글자 개수를 자르면 되기 때문이죠. 골뱅이까지의 글자 개수는 우리가 FIND 함수를 이용해서 이미 구했습니다. 여기서 다 구했으니까 이제 괄호를 닫고 엔터키를 누르면 이렇게 골뱅이 뒷부분 도메인명만 나오게 됩니다. 이번에도 검은색 부분이 나오면 더블 클릭을 해서 자동 채우기를 해주면 되고요. 그럼 이렇게 도메인명만 따로 텍스트가 나눠집니다. 이번에는 여기 중간에 있는 네이버, 지메일, 여기 점 앞부분, 여기 중간에 해당되는 이 부분만 추출을 해본다고 해보겠습니다. 이번엔 우리가 미드 함수를 이용해서 중간에 있는 텍스트만 따로 나눠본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미드 함수를 우선 입력해 주시고요. 첫 번째로 텍스트를 선택해 줍니다. 콤마를 입력해 주시고 시작 위치를 입력해 줘야 되는데요. 시작 위치는 골뱅이 다음 부분이죠. 그래서 일단 FIND 함수를 입력해 주시고 골뱅이를 찾겠다. 콤마 여기서 비삼 셀에서 그리고 괄호를 닫아주시고요. 여기서 골뱅이 다음 부분의 우리가 글자 수를 찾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더하기 일을 해줍니다. 그리고 콤마를 입력해 주시고요. 이제 이 시작 위치에서 몇 번째까지 자를 거냐 이거를 입력해 줘야 되는데 이건 FIND 함수를 이용해서 이 점, 이 마침표, 마침표 자리를 찾아주고 마침표 글자 자리에서 골뱅이 자리 글자를 빼주면 이 중간 부분의 글자 개수가 나오겠죠. 그래서 그거를 입력을 해줄 겁니다. FIND 함수를 입력해 주시고요. 우선 큰 따옴표 안에 마침표의 위치를 찾아줘야 되겠죠. 그래서 마침표를 입력해 주고요. 콤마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어디서 찾을 거냐? 여기 비삼 셀에서 마침표 위치를 찾을 거다. 입력을 해주시고요. 빼기를 입력해주고 FIND 함수를 또 입력해줍니다. 이번에는 골뱅이의 위치를 찾아야 되죠. 그래서 골뱅이 입력해 주시고요. 여기서 콤마 그리고 비삼 셀에서 골뱅이를 찾아줘 하고 빼기 일을 해줍니다. 그리고 괄호를 닫고 엔터키를 누르면 이렇게 중간에 있는 메일 회사명만 따로 추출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자동 채우기를 해주면 나머지도 자동 완성이 됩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한 셀에 길게 글자가 나와 있는 경우에 우리가 지정한 열 너비의 글자가 딱 맞게 나눠지게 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텍스트를 딱 열 너비에 맞출 만큼 열 너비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전체 범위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홈 부분에 들어가서 채우기를 눌러주시고요. 양쪽 맞춤을 누릅니다. 그럼 경고 안내가 나오는데요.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 그럼 이렇게 텍스트가 우리가 지정했던 열 너비에 맞춰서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이렇게 글자 크기가 다르면 이렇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전체 선택을 해주고 채우기에서 양쪽 맞춤을 눌러주면 이렇게 깔끔하게 열 너비에 맞춰서 텍스트가 나눠집니다. 이렇게 오늘은 엑셀에서 사용할 수 있는 텍스트 나누기 방법 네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첫 번째는 이 컨트롤 E 키를 눌러서 빠른 채우기를 통해 텍스트를 나누는 방법이었고요. 두 번째는 데이터의 텍스트 나누기로 들어가서 데이터를 나누는 방법을 알아봤고요. 세 번째는 FIND 함수, LEFT 함수를 이용해서 텍스트를 나누는 방법을 알아봤고요. 네 번째는 홈의 채우기, 양쪽 맞춤을 이용해서 텍스트를 열 너비에 맞게 나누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